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군위 군정뉴스입니다. 군위군이 지난 이십구일 국방부가 발표한 통합신공항 이전 후보지 선정을 두고 유감의 뜻을 밝혔습니다. 국방부가 주민투표 결과에 따라 통합신공항 이전 후보지를 의성비안과 군위 소보의 공동 후보지로 선정한다고 밝힌 것에 대해 군위군은 각 지자체장이 유치 신청을 한 후보지로 심의 절차를 거쳐야 함에도 불구하고 국방부가 일방적인 결정을 내려 통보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공동 후보지는 군위군민 칠십사 퍼센트가 반대하는 지역으로 이곳에 유치되면 의미 없는 일이 된다며 조속한 시일 내 선정위원회를 열어 재결정을 해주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군위군의회가 통합신공항 이전 부지 선정을 두고 국방부 결정에 반대하는 입장문을 발표했습니다. 군위군의회는 국방부가 지자체 의견을 반영하지 않고 공동 후보지로 이전 부지를 결정했다며 이를 인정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또 주민투표의 결과에 따라야 하는 것이 맞지만 군위군민 대다수가 단독 후보지 유치를 원하고 있다며 지역 주민의 의사를 반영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에 따라 군위군의회는 국방부가 입장을 철회하고 이전 부지 선정위원회를 개최해 최종 이전지 선정을 다시 고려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군위군이 지난 이십일일 삼국유사 군위 야구장을 찾아 동계 전지훈련에 매진하고 있는 야구 꿈나무 학생들을 격려했습니다. 이날 야구장에는 경기도 평택시에 위치한 청담중학교 야구부 학생 삼십여 명이 방문해 전지훈련에 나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위군은 우리나라 야구의 미래를 짊어질 많은 학생들이 군위 야구장에 방문해주길 바란다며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삼국유사 군위 야구장은 지난 이천십팔 년 개장해 인조잔디 정규구장과 심판실, 기록실 등 최신식 시설을 갖춰 동호인들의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군위군이 신종 코로나 감염병 확산에 따라 감염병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 조치에 나섰습니다. 군위군은 보건소에 선별 진료소를 설치하고 발열이나 잦은 기침 등 의심 증상이 나타나는 환자들을 대상으로 별도 격리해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또 감염병 예방 수칙으로 많은 국민들이 외출 시 마스크를 꼭 착용하고 외출 후에는 비누로 삼십 초 이상 자주 손을 씻는 등 예방활동에 적극 동참해 주길 당부했습니다.
군위군이 노후 경유차 조기 폐차 및 엘피지 화물차 구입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조기 폐차 지원 대상은 이천오 년 이전 제작된 배출가스 오 등급 이하 경유차와 대형 트럭이며 군위군에 등록되어 있어야 합니다. 군은 총 이억 칠천이백만 원의 예산을 들여 사업을 추진할 예정이며 신청 접수는 오는 이월 삼일부터 십사일까지 가까운 면사무소를 방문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 노후 경유차를 폐차시키고 엘피지 화물차를 신차로 새로 구매하는 주민은 일 인당 최대 사백만 원까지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군위군이 올해부터 개인 지방소득세 납부 제도를 새롭게 개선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지방소득세 납부를 위해서는 개인이 세무서에 방문해 신고서를 작성하고 또다시 군청에 재방문해 제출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군위군은 소득세 신고자가 세무서 또는 군청 한 곳만 방문해 소득 신고를 하고 한꺼번에 납부할 수 있도록 새롭게 개선했습니다. 또 홈택스 홈페이지에서 소득 신고 내역을 작성하면 곧바로 위택스 홈페이지와 연동돼 지방소득세가 함께 납부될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군위군은 지방소득세 납부 대상자들의 불편함을 최소화시켜 군민들이 행정서비스를 손쉽게 이용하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
I am so strong, not invincible. Oh girl.
이상으로 군위 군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